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령님만 따라가기를 사모하고 바라는 그런 믿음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육 장 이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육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허락하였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육 장 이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신자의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그 고린도 교회가 강건하고 또 영적으로 온전하게 서기 위하여 지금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계속 증거하는 가운데 동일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하나님과 그 신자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화목이라는 거죠. 화목. 이 화목이라는 것은 뭐 잘 지낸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지금 어떻게 서 있고 또 죄와 또 하나님이 주신 구원에 관해서 내가 어떻게 인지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쉬운 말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담이 없도록 쓰는 것, 바로 이것이 화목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목을 우리 사람이 스스로는 이룰 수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셨고 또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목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어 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 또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셔가지고 우리가 그 길을 온전히 갈 수 있도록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악한 마귀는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막을 수는 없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길을 자꾸만 굽어가게 만들고 혼탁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화목을 잠시나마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악한 마귀가 하는 그런 역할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럴 때에 오늘 우리 말씀을 근거로 해서 신자는 어떤 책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인가, 바로 그 부분을 한 번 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께 늘 화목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중보자란 말을 우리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합동측에서는, 우리 교단에서는 중보라는 말을 아예 쓰지 못하게 합니다. 이거는 예수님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중보라는 말은 아닌데 대신하여 사신이 되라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같이 똑같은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고 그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는 예수의 뭐가 있습니까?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될 수는 없지만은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같이 함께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대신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존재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다른 사람들과 또 아니면 세상과 또 죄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의 중요한 역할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는 일에 늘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십 절 끝에 보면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죠. 우리의 책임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담이 없도록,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가 쌓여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우리를 늘 하나님 앞에 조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어서 우리를 발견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의 책임 첫 번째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 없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늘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신앙생활과 또 여러분의 모든 삶이 늘 그렇게 동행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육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는 거죠. 이 헛되이라는 말이 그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는 깨졌다라는 얘기예요. 깨졌다. 어, 깨졌다. 여러분, 우리도 뭐 깨진 독에 뭐 물을 부어봐야 소용이 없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깨졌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아서 내 신앙과 내 삶과 내 상처와 또 내 문제와 또 여러 가지 상황에 그 말씀들과 은혜를 놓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견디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당한 어떤 상황과 우리의 어떤 생각과 우리 마음에 어떤 것이 들어오면은 하나님 은혜보다는 내 생각이 먼저 앞서고 내 욕심이 먼저 앞서고 또 내 인성의 어떤 본성들이 앞서다 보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우리 하나님께서 헛되이 받는다고 해서 우리를 쫓아내거나 몰아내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는 사람들로서, 또 우리가 은혜 안에, 안에 거한다는 사람들로서 내가 정말 얼마나 은혜의 밧줄을 잡고 나의 주어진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는지는 우리는 분명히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다, 우리가 은혜 안에 있다, 우리가 구원의 안에 있다라는 것을 시험해 볼 수 있는 기간이 어떤 겠습니까? 나에게 온 고난의 기간이거든요. 나에게 온 죄의 기간이거든요. 또 나에게 온 연약함의 기간이거든요. 우리가 좋을 때는 누구나 다 은혜로워요. 그러나 어렵고 고난이 오고 아프고 또 내 안에 죄가 있을 때에 내가 받은 은혜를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이게 우리의 할 일이라는 거죠. 신자의 역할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헛되이 깨진 독에 버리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정말 어려울 때에 이 은혜를 부여잡고 한 발짝 한 발짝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술은 은혜를 부르고 은혜를 나누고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의 발걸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신자의 책임은 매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이 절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에요. 우리 한 번만 다시 같이, 다 같이 한번 다시 정신 집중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도다. 자, 보면요, 지금 이 말씀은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지금 그 바울이 다시 한번 한 건데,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요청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밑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여기서 보라라는 단어는 이렇게 뭐 이렇게 누구를 보라 이런 단어가 아니라 인정해라, 인지해라, 그리고 자 시작이야 이런 뜻입니다. 자 시작이야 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자 시작이야. 근데 언제냐? 보면은 은혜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지금이란 시간. 지금 예전도 아니고 앞으로도 아니고 지금이 바로 우리가 은혜를 받을 만한 때, 시간이고, 또 보라 똑같아요. 지금이 구원의 날. 지금이 오늘이라는 거죠. 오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이라는 것을 우리가 매 삶이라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신앙생활 잘하겠지, 예전에 잘했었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를 놓치고 지금 구원받을 만한 날을 놓쳐버리면 우리는 아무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또 우리를 언제 하나님 나라로 데려갈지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가 앞날을 그냥 막 예정하고 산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겐 교만이고 욕심일 수가 있어요. 오늘에게 주어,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 이 매 삶의 시간을 우리가 봐라. 하나님께서 자 은혜를 베풀 때고 자 구원을 베풀 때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잘 견뎌내고 오늘이라는 시간을 잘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에게 하나님은 지금 계시는 거예요. 예전에 계셨던 게 아니고 앞으로 계시는 게 아니라 지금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부르는, 부르짖는 그 하나님은 예전에 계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앞으로 오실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역사하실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있는 기도와 소원 지금 하나님 앞에 알고 지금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요, 너에게 듣는다잖아요. 우리의 기도를 듣는다는 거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듣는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와 간청과 여러분의 상황을 다 듣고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서 있느냐 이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신자의 책임은 오늘 지금이라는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위해서 노력하시고, 은혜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시고, 은혜를 사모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그러한 우리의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예전에 살았던 분도 아니고 앞으로 살아오실 분이 아니에요. 지금 살아계시는 거예요. 지금이라는 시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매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자, 보라. 이제부터 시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라. 지금부터 인정하신 하나님을 보라. 우리 삶에 선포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은혜의 날이다 라는 걸 생각하면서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것이 숨을 쉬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것이 생각만 하면 머리가 깨질 것 같을 수도 있어요. 오늘 생각하면 답답해서 걸어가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책임이에요, 책임. 그래서 신자가 이러한 책임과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부터 육 장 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신자가 가져야 할 책임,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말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예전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오늘이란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부르짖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 만나고 여러분의 걸음 발걸음 발걸음마다 인정하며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또 하나님을 화목하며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모든 언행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그러한 우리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않고 오늘이라는 시간을 아름답게 하나님과 채워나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예사랑교회에 주어진 문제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이를 통해 가슴 아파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정말 멀어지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님 주신 은혜 가운데 하나님 이 시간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교회에 주어진 문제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오신 기도의 제목을 따라 기도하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